먼저 간단한 미리 보기 영상부터 보시고요. 영상 후반부에 드론 세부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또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어제 태풍이 왔는데요. 오늘까지 태풍이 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말끔하게 지금 이렇게 하늘이 맑게 지금 되어 있어서 부랴부랴 오후에 지금 촬영을 왔습니다. 7, 8, 9월 달까지 비가 참 너무 많이 와서 촬영 일정 잡기가 참 힘든데요. 혹시 기다리시는 분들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 최대한 빨리 일정을 쪼개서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저희들은 항상 매물 소개를 할 때 제가 설명드리는 걸 좀 잘 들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공장 매물인데요. 공장이 조금 넓습니다. 땅도 좀 넓고 공장 용지도 넓고 공장도 좀 넓어서 간단하게만 좀 찍어 드리는데, 내부는 간단하게 찍어 드리지만 제가 설명하고 드론 영상하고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좀 찍어 드리고 설명드리는 거 매매가 영상 후반부에 나오니까 꼭 좀 참고하셔서 보시고 건너뛰기 하셔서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면 다시 돌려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대표 공인중개사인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하고 촬영을 해서 영상을 찍고 있고요. 동시녹음은 따로 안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항상 제가 올린 매물은 저하고 약속을 잡으셔가지고 저하고 현장을 직접 오셔서 매물을 보셔야 된다는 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저희들 뭐 이제 매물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하시면 원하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도심이나 시골에 있는 토지들, 주택들, 창고, 공장들, 상가주택들, 다가구주택들, 빌딩들, 다양한 매물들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영상 찍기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찾아가서 사진 찍고 최소한의 노출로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모자이크 처리해서 성심성의껏 매매를 하거나 임대를 놔드리는 형태로 뭐 네이버 부동산, 부동산 114, 나침판 부동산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저희가 광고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앞에 보이는 이렇게 이쪽에 땅하고 이쪽에 있는 공장 부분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저희 매물은 제가 순서를 말씀을 드릴게요. 현황표, 부동산 현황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그러고 나서 드론으로 경계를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전체적인 설명, 이런 것들을 좀 보신 다음에 제가 현장을 둘러보는 현장 영상을 찍고요. 그러고 나서 드론 세부 영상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라든지 전체적인 매물을 한번 둘러본 다음에 매매가를 말씀드리는 형태로 마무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순서 잘 보신 다음에 건너뛰기를 하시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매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앞에 보이는 공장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충청남도 금산군 진산면 두지리입니다. 두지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필지는 두 필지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부분이 공장용지고요. 어차피 이쪽으로 보이는 부분이 지금 땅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건축 허가가 지금 되어 있는 형태로 지금 계속 건축 허가 연장을 계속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체크를 해서 승계를 하든지 뭐 다양하게 뭐 이렇게 바꿔서 진행을 하는 형태로 진행을 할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하시고, 우선 공장이 있는 부분부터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여기는 지목이 공장용지로 되어 있고요. 면적이 4996제곱미터 1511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주 1동과 주 2동으로 지금 나눠져 있는데요. 주 1동은 899제곱미터 271.9평과 그 다음에 부속 건축물로 되어 있는 부분이 651제곱미터 196.9평으로 해서 총 1550제곱미터 468.8평으로 주 1동이 되어 있고, 주 2동은 205제곱미터 62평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 2동 같은 경우는 2012년 4월 30일이 건축연도인데, 주 1동 같은 경우는 1996년 17일 날 그러니까 1999년 6월 17일 날 재축을 했고요. 그 다음에 1999년 6월 29일 날 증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전에 조금 더 몇 년 전에 건축이 되어 있던 부분을 재축을 해서 조금 어떻게 보면 리모델링처럼 이제 해서 새로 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증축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따가 제가 건축물은 항공에서 제가 사진으로 띄워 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보시고, 건축물은 토탈 그렇게 해서 468.8평하고 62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합친 면적은 화면에 띄워 드릴게요. 용도 지역은 또 계획관리 지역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주 용도는 공장으로 되어 있고, 주 구조는 경량 철골조로 지금 되어 있고요. 층수는 지상 1층하고 그 다음에 부속 건축물로 되어 있는 게 지상 2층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 건축 면적 같은 경우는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공장하고 공장 부대시설하고 그 다음에 숙소, 사무실로 되어 있는 부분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 2동도 주용도는 공장으로 되어 있고 주용도는 경량철골조로 되어 있으니까 그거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높이라든지 층고는 제가 화면에 표에다가 띄워 놓을 테니까 그거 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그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필지 같은 경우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3309제곱미터, 1000.69평입니다. 1000.9평, 그러니까 약 1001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일괄 매매 위주로 좀 진행을 하고요. 뭐 안 되면 개별 매매도 가능합니다. 뭐 공장이 있는 공장 용지만 매매를 하셔도 되고요. 전으로 되어 있는 건축 허가가 진행되어 있는 그 부분도 따로 별도로 거래가 가능하다라는 거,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이따가 후반부에 매매가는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기 같은 경우는 대략 한 250kW 정도 들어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주차 대수는 5대로 정도로 되어 있다라는 거. 제가 기본적으로 빠뜨린 게 있으면 표에다가 띄워 드릴 테니까요. 그거는 좀 표를 좀 참고하셔서 화면을 멈춤하셔 가지고 표를 자세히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들어오는 길은 대형차 진입이 수월하도록 진입 여건 괜찮습니다. 자, 그렇게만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면서 제가 경계 설명 드리고 항공 사진으로 기타 설명 조금 드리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제가 대략적으로 공적 장부를 확인해서 대략적으로 그린 거니까요. 참고용으로만 보시고 참고하시고 실제적으로 뭐 경계는 뭐 측량을 하시거나 현장 와서 확인하시는 걸로 지금 하시자고요. 자, 방향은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 요렇게 보면 이쪽이 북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입구 쪽으로 보게 되면 북동향이 되겠죠. 방향은 그렇게 보시는 걸로 가고요. 입구는 이게 도로가 진입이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 갖고 이쪽 땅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이쪽 땅은 이런 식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뭐 이따가 제가 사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공장 2층 복층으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본공장, 기타 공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 땅 1009평, 그러니까 1000.9평, 1001평 정도 됩니다. 이게 1511평 공장용지고, 요거는 지금 전으로 되어 있는 건축 허가 진행 중인 땅이라는 거. 그래서 도로 여건 나쁘지 않고요. 하천이 이렇게 흐르고 있고, 이쪽에서 들어오는 진입 도로 여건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적하고 공장 운영하시기에는 괜찮다라는 거. 경계는 이렇게 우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 보면서 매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출입문이 이렇게 들어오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공장 본동 주 1동 본 공장이 요거고요.
요게 지금 271.9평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는 요 공장이 1층이 140.6평이고요. 여기 보이는 2층이 사무실로 되어 있는 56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멀리 보이는 요 부분이 주 2동 62평 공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 주차 공간, 이렇게 들어오는 공간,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또 적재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요 부분이 또 1001평, 1000.9평인 땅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요 각도로 한번 보시고요. 다음 사진 보시면 요쪽에서 보셨을 때 아까 말씀드린 이게 본동, 주 1동의 본동 공장으로 되어 있는 271.9평, 요게 바닥이 요렇게 있는 바닥 부분이 119.7평으로 지금 되어 있고, 사무실이 지금 20.8평으로 지금 되어 있어서 토탈 140.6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고, 요게 62평이고요. 요게 아까 말씀드린 주차 공간, 요게 적재 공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해서 토탈 마무리를 져드리면 요게 이제 본동, 그 다음에 이제 주 2동, 요게 복층으로 되어 있어서 토탈 140.6평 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거. 아까 제가 설명을 잘못 드렸습니다. 이 부분이 1층이 140.6평이 아니고요. 119.7평이고 2층이 20.8평에서 토탈 140.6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복층으로 이렇게 2층 올라가는 계단 보이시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2층 공간입니다. 그리고 밑에 요 1층 부분이 이제 기숙사하고 그 다음에 부대시설 식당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고요. 2층은 사무실, 요거는 이제 통으로 되어 있는 공장으로 지금 되어 있고, 요거는 똑같이 공장, 소형 공장으로 되어 있고, 적재 공간, 적재 공간, 요렇게 출입문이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나머지 땅, 요 땅은 이런 식으로 지금 요 땅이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 요 땅이 별도의 1000.9평 되어 있는 부분이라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보셨죠? 그러면 자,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 땅부터 한번 보자고요. 이쪽 땅도 이렇게 도로에 바로 접해 있고요. 길쭉한 형태로 아까 경계 보여드렸죠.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주차장 및 지금 현재 야적장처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쭉 저 큰 제가 들어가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이따가 드론으로 한번 보여드리는 세부 드론 영상으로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경계는 저쪽 큰 나무 있는 데까지 해서 이쪽 공장 옆으로 해서 거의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도로 저기 그 동네 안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 조용하고 요렇게 얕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앞에 소하천이 흐르고 있어서 뭐 운치 있고요. 조용하니 뭐 운영하시기에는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거를 참고하셔서 한번 이쪽으로 먼저 들어가 볼까요?
기타 땅이 넓어서 활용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공장, 이게 본 공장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요게 이제 나중에 증축을 한 62평 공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꽤 거리가 돼서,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부분, 요게 이제 6.5m, 높이가 6.5m, 층고가 4.5m 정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내부를 보면 사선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쪽 높이는 6.5m 정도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층고를 한 4.5m, 하나, 둘, 셋, 넷, 5m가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도 출입문이 있고요. 이쪽으로도 지금 출입문이 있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내부는 참고하시고 저쪽 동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으로 왔는데요. 본동 271.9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공장이 안쪽으로 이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계셔서 간단하게만 찍을 건데요. 높이는 5.6m 정도 되고요. 층고는 한 4m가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한 4m가 좀 안 되는 형태로 지금 되어 있고, 천장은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고, 길쭉한 형태로 동일하게 저 끝까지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장 오셔서 보시는 형태로 하시자고요. 그리고 요쪽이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1, 2층으로 되어 있고요. 2층이 지금 사무실로 되어 있고, 1층은 이제 기숙사들하고 뭐 식당하고 뭐 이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다라는 거. 조금 낡기는 낡았습니다. 낡기는 낡았고, 지금 어찌됐든 지금 평일이고 직원들이 좀 있어서 1층을 좀 찍기는 조금 그럴 것 같고요. 2층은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간단하게. 자, 2층 올라왔고요. 이 부분이 이제 휴게실처럼 당구대도 있고 탁구대도 있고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공간이 되어 있고요. 요쪽이 이제 남녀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탕비실로 지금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사무 공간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우선 뒤쪽을 한번 다시 볼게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사무실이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도 회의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기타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현장 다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러면 드론 세부 영상 보시기 전에 화면에 보시면 저희 블로그 사진과 주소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지 못하는 매물들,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아파트 다양한 매물들 저희 블로그에도 올려놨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화면 우측에 보시면 링크 하나 띄워드릴 테니까요. 나침판부동산 네이버 블로그 쉽게 보는 방법 영상 하나 찍어놨으니까 보시고 둘러보시면 저희 블로그 쉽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자, 우연찮게 나침판부동산 유튜브 영상을 들어오신 분들 메인은 어떻게 들어가는지, 또 들어갔더니 다양한 매물들이 너무 많아서 내가 보고 싶은 매물만 골라볼 수 없는지 나침판부동산 유튜브 영상 쉽게 보는 방법 한번 보시고 또 영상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 이렇게 검색창에 쓰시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나침반 부동산 메인이 나옵니다. 모바일도 똑같습니다. 그렇게 검색을 하셔가지고요. 요 메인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셔가지고 구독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홈은 보지 마시고요. 동영상이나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걸 어떻게 보시냐면 동영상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순서대로 쭉쭉 다 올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거나 아니면 재생 목록을 클릭을 하셔가지고요. 재생 목록을 들어가셔서 단독주택이나 뭐 모텔, 그 다음에 부동산 팁, 그 다음에 뭐 공장 이렇게 클릭을 하셔가지고 토지 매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재생 목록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쭉 매물이 나오면서 우측으로 쭈루룩 최근 순으로 쭉 나오죠. 이렇게 매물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는 형태로 클릭해서 이렇게 클릭해서 또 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보셨죠? 자, 그렇게 보시고 이제 세부 드론 영상 보시면서 전체적인 분위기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세부 영상까지 보셨죠? 그렇게 보시고 이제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매매가는 자, 요렇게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이쪽 공장 부분만 따지면 요 부분은 12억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12억에 지금 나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또 띄워드리는 요 부분은 5억 5천에, 5억 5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개별 매매 가능하고요. 일괄 매매 가능합니다. 일괄 매매 시는 플러스 또 뭐 조정도 당연히 해드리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공장 부분은 아무래도 조금 연식이 좀 됐고 좀 낡은 부분도 좀 있고 좀 수리를 해야 되고 리모델링을 좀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내부를 상태만 보시고 안 하시지 마시고 주인분하고 잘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토탈 일괄 매매 시에는 17억 지금 현재 5천이니까요. 거기서 플러스 조정으로 하는 걸로 갈 거고, 그리고 공장 부분을 하든 뭐 일괄로 하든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리모델링 감안해 가지고 주인분하고 좀 협의를 해서 업종에 따라서 진행을 하는 형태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뭐 지금 대형 토지들 필요하신 분들, 현재 공장을 뭐 일부는 부시고 새로운 땅에다가 또 일부를 또 본인들의 입맛에 맞게 요새는 뭐 층고들 높게 해서 또 필요한 거에 맞춰서 또 지으실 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땅만 매입하셔가지고 다른 거 이제 건축을 하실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 다양하게 공장만 또 필요하신 분들은 공장만 또 매매가 가능하니까 그거를 좀 참고하셔서 저희들하고 잘 협의하셔가지고 진행하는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분들은 지금 다른 데로 아예 지금 공장을 매입하셔가지고 다른 데로 이전을 합니다. 뭐 폐업이 아니니까 잘 돼서 더 좋은 데로 좀 더 본인들 필요한 위치에 더 가까운 쪽으로 해서 매매를 매입을 하셔가지고 그쪽으로 다 지금 조만간에 다 이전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주인분하고 잘 협의를 해서 잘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저희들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